저는 젊은 나이에 집안 형님의 권유로 화물차 정비를 시작해 이십 년간 화물차 공업사에서 일을 했고 이십칠 년간 삼아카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십칠 년간 다양한 차종을 정비를 하면서 저만의 노하우가 쌓이고 몸으로 부딪히며 성장을 했기 때문에 화물차 정비에 있어서는 누구보다 신속한 진단이 가능하며 뛰어난 전문성을 갖추고 있다고 자신합니다.
저는 화물차 정비를 체계적으로 배우기 위해 화물차 정비 자격증을 취득하고 아버지와 함께 카센터를 운영한 지 오 년이 됐습니다. 점점 화물차에서 전자제어 장치의 비중이 높아진 것을 고려해 컴퓨터에 익숙하지 않는 아버지를 대신해 진단기를 활용해 화물차 정비 진단을 점검하는 업무를 주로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카센터는 직원이 총 네 명이고 세 명의 정비 직원과 한 명의 사무 직원이 근무 중입니다. 저희는 정비 경력이 오십 년 이상 된 베테랑 직원과 오 년 경력의 전문 정비 교육을 받은 젊은 직원이 전장, 하체, 타이어 수리 및 교체, 배터리와 부속품 교체 등의 작업이 모두 가능한 것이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빠른 출고를 위하여 한 차량의 모든 정비사가 투입되어 파트별로 정비를 진행합니다. 저희는 하루에 평균적으로 열 대 정도 정비를 하는데 기본적으로 업무 시간이 정해져 있지만 저와 아버지는 업무 시간 외에도 급하게 정비를 요청하는 차량이 들어오면 차주분들의 생계가 달려있는 만큼 상황을 고려해 어떻게든 밤 늦게까지라도 해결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저희 정비소를 찾아주는 고객분들에 대한 보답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고객과 상부상조하는 마음으로 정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가장 기본적이지만 고객과의 신뢰를 바탕으로 정비 실수가 없도록 거듭해서 체크하여 꼼꼼하고 성실한 정비를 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저희 정비소를 방문한 고객들이 주위에 입소문을 좋게 내주셔서 점점 단골 고객들도 늘어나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매장을 이십칠 년간 운영하면서 모빌 델박의 우수한 품질과 성능에 대한 자부심으로 고객분들에게 무조건 델박만을 권유드립니다. 그 중에서도 그린을 가장 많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다른 브랜드의 엔진 오일을 사용하다가 처음으로 델박 그린을 사용해본 차주분들이 전보다 차량 출력도 좋아지고 엔진이 부드럽고 소음도 감소했다는 칭찬의 말씀을 많이 해주십니다. 그린은 뛰어난 윤활성으로 엔진의 마모를 줄이고 부식을 방지해줘 엔진 수명 연장에 도움을 줍니다. 그런 장점을 직접 경험하신 단골 고객들은 그린을 한번 써보시고 계속해서 그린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저희는 오랜 노하우를 바탕으로 하체 정비에 자신이 있고 각종 오일 교환 및 벨트, 워터펌프, 에어펌프, 오일 쿨러 등의 교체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센서 이상으로 입고된 차량은 진단기를 연결해 원인을 파악하고 센서를 교환하거나 배선 문제를 해결하기 때문에 엔진 정비 외에는 거의 모든 정비가 신속하게 가능한 것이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손님들 사이에서 아버지는 맥가이버 사장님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엔진 출력에 문제가 있어 경고등이 들어와 입고된 차량이 있었습니다. 엔진 출력 이상은 산소 센서, 온도 센서, 차압 센서 등의 문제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원인을 찾기가 힘든 작업입니다. 그런데 센서 하나하나씩 꼼꼼하게 체크해 차압 센서 이상인 것을 알아내 고장 코드를 잡고 해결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차주분이 정말 기뻐하셨고 저도 그때가 가장 뿌듯한 순간으로 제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정비 일을 하면서 가장 보람을 느낄 때는 차량 고장으로 생업에 지장이 생겨 곤란을 겪는 화물차 차주분들의 차량을 말끔하게 수리해서 무사히 내보낼 때이며 그 순간 큰 보람을 느낍니다. 그래서인지 정비사는 항상 몸을 쓰고 땀을 흘리는 직업이지만 저는 이 일이 재미있고 적성에 잘 맞는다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장인은 아주 사소한 부분이라도 실수가 없도록 또 점검하고 또 체크하는 꼼꼼함과 성실함이 바탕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직원들과 상호 보완하면서 건강이 허락할 때까지 정비를 계속하고 싶은 게 꿈입니다. 저에게 정비란 인생의 모든 것입니다.
정비를 위해 온 가족이 평생을 함께했기 때문입니다.